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따님의 원치 않은 강박 증상으로 많이 걱정되실 듯 합니다. 강박증은 본능적 욕구나 충동, 그리고 이성적인 판단과 선택 사이에서 발생하는 갈등이나 스트레스와 관련이 깊습니다. 적어주신 내용으로 봐서는 강박증과 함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우울증, 불면증 등의 증상들도 동반되어 있지 않나 의심스러운 상태인 것 같습니다. 따님의 강박증 치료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환자의 체질을 개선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되찾음과 동시에 뇌와 몸의 조화롭고 건강한 성장 발달을 통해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도록 강한 체력과 정신력을 키울 수 있는 한방치료가 강박증 치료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약 위주로 치료를 해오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를 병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의원에서는 한의학적 진찰법인 망문문절 사진법을 통해서 환자의 체질과 장부기혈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평가척도검사, 심리검사, 뇌기능검사, 신경인지검사, 스트레스검사 등을 통해 강박증의 원인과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파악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환자 체질과 장부 기혈 상태를 개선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치료, 침뜸치료, 경추 추나치료, 한방물리요법, 자기조절 훈련 등을 병행하게 됩니다. 강박증은 치료하지 않으면 저절로 좋아지지는 않으며 재발이 빈번한 질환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어릴수록 치료 반응이 좋은 편이기에 적절한 치료를 꾸준히 받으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을 정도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서 적절한 진찰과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